강원도 어느 추운 겨울,
추워라. 일단 너무 추워. 아이고, 들어가. 그래, 엄청 귀여워. 안 잡혀.
노르웨이숲 품종묘처럼 생긴 새끼 고양이를 발견했어요. 안 잡힐 것 같다는 새끼 고양이는
어머, 웬일이야. 어머, 언니 웬일이야.
제발 제발 의외로 너무 쉽게 잡혀버렸고
뭐야, 뭐야?
잡았다!
집으로 데려와 입양 전 목욕도 시켜줬어요.
어, 무서워.
야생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하지라는 것도 어떻게 배워서.
무서워.
아, 이를 어째.
코딱지도 떼내고
뜨뜻하네.
귀여워.
여긴 어디지?
잠깐만요.
먹일 거 그게 좀.
도깨비풀 뜯어내라는 아빠.
내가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지?
골골거려. 좋은가 봐.
구석구석 잘 말려봐. 닌게나 고맙다.
이렇게 드라이까지 말리고 영상에는 보이지 않지만 입양 신청서를 미리 받아낸 후 아이를 입양 보냈어요.
너무 죄송해서.
아, 아니에요. 잘 키워주세요.
그로부터 이 아이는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궁금해하시는 댓글들이 많아서 소식 전달해 드립니다. 처음에 엄마랑 떨어진 지 얼마 안 돼서 며칠은 숨어 있었다고 해요. 그러다 차츰 안정을 찾고 사람을 조금씩 궁금해하며 <laughs> 이렇게 적응을 하나 싶더니 더 이상 숨지 않고 장난감에 호기심을 가지며 어느새 사람을 좋아하는 장난기 있고 씩씩한 고양이가 됐어요. 너무 이쁘고 사랑스럽죠? 입양을 보내고 영상을 만들고 좋은 댓글들도 많아서 너무 감사했고 때로는 속상한 글도 있었어요. 그치만 저는 역시 입양 보내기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세 마리 다 추운 겨울에 건강하게 있어줘서 대견스럽고 그때보단 사람들과 함께하는 집고양이 생활이 조금 더 행복하고 건강했으면 해요. 비록 세 마리 다 같은 곳에 입양 보내지 못해서 미안하긴 하지만 우려와 다르게 세 마리 다 잘 지내고 있습니다. 씩씩하게 잘 자라줘서 고맙고 이렇게 잘 키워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받고 있는 게 느껴지시죠? 아이야, 앞으로 계속 꽃길만 걷자.
네, 그럼요. 하하하하.
놀숲 고양이 입양일기 끝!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저희 양보녀 영상 많이 사랑해주세요.